현재는 한국 문화가 세계에 많이 알려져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현재 케이팝 팬덤의 규모는 일억 명을 넘어섰다고 하죠. 지금의 자리에 오기까지 수많은 가수들과 다양한 드라마, 영화 등 문화 콘텐츠의 역할이 아주 컸는데요. 그렇지만 한국의 문화가 잘 알려져 있지 않았던 십여 년 전엔 상황이 아주 많이 달랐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유럽이나 서양의 여러 국가들은 동양인들을 무시하고 비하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옛날부터 서양이 우월하다는 의식을 가지고 살아온 사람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 사람들 사이에서 조롱과 야유를 견뎌내며 자랑스럽게 한국인임을 밝히고 그들의 코를 납작하게 해준 여대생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상상하기조차 힘든 무시를 받아야 했던 그녀인데요. 그렇지만 그녀는 더욱 당당하고 꿋꿋했습니다. 잠시 함께 무대를 살펴볼까요? 독일
Ja. Was machst du sonst noch so?
Ich bin klassisch ausgebildete Violinistin und konzertiere.
Ja. Wie bitte?
Konzertiere.
Du konzentrierst dich.
Nein, ich konzertiere.
Ja. <laughs> Und, äh, ja. Was für eine Musik magst du am liebsten spielen?
Klassik zurzeit und Pop auch. Also es ist je nachdem, was ich erzählen möchte.
Ja, also das ist quasi das Sprachrohr für dich.
Ja,
Du redest durch deine Violine.
ganz genau.
Da müssen wir auch alle zuhören jetzt.
Ich bitte darum.
Was du uns heute so geist.
Ja.
Ja? Okay. Alles klar, wir sind jetzt ganz leise.
이렇게 독일을 뒤집어 놓은 이 여성의 이름은 이선옥 씨입니다. 독일에서 코리아리라는 닉네임으로 활동 중이었는데요. 그녀의 오디션엔 반전이 있었습니다. 당시 그녀는 두 개의 곡을 연주했고 관중들이 야유를 보냈던 곡은 연주하기 매우 힘든 곡이었는데 성공해냈던 것입니다. 하지만 대중적인 것에만 익숙했던 독일 관객들은 이를 알아채지 못하고 야유를 보냈던 것이고, 두 번째 곡은 너무 대중적인 팝송이었기에 그 곡에 열광을 했던 것이죠. 그녀는 이후 이 오디션에서 받은 조롱에 대해 내가 당신들에게 받은 야유는 당신들의 기립을 위한 단계였다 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이선옥 씨는 이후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가 됐으며 현재는 비엔나 국립음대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가 되었습니다. 최근 너의 목소리가 보여에도 출연해 최신 근황을 전했는데요. 현재 오스트리아 공영방송에서 한국을 소개하는 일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을 알리는데 누구보다도 힘쓰고 있는 그녀를 응원합니다.